연합군은 어렵게 트로이에 도착하지만 트로이 왕 프리아모스를 중심으로 한 트로이군은 신들의 도움을 받아 강력하게 저항했고 구 년 동안이나 전쟁은 지속되며 양측은 공세를 주고받으며 대등하게 맞서 싸웠죠. 이 과정에서 아킬레우스의 친구 파트로클로스가 트로이 왕자 헥토르에게 죽임을 당하죠. 이에 화가 난 아킬레우스는 헥토르와 일 대일 대결을 펼쳐 그를 죽입니다. 하지만 아킬레우스도 파리스가 쏜 화살을 맞고 죽음을 맞이하죠. 이처럼 쉽게 함락되지 않는 트로이의 연합군이 지쳐갈 때 즈음 오디세우스는 꾀를 냅니다. 연합군은 커다란 목마를 만들어 철수하는 척하며 그 안에 숨죠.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생각한 트로이군은 기뻐하며 목마를 전리품으로 여겨성 안으로 들여놓죠. 밤이 되자 연합군이 목마에서 나와 방심한 트로이 군을 물리치고 성을 함락시킵니다. 바로 그 유명한 트로이의 목마 작전이었죠.